현대엔지니어링이 지난 12일 개최된 부산 좌천 범일 통합 2지구 도시환경정비사업 임시총회에서 최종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. 부산 좌천 범일 통합 2지구 도시환경정비사업은 현대엔지니어링 GS건설 컨소시엄으로 부산광역시 동구 좌천동 68-119번지에 지하 6층에서 지상 57층 규모의 공동주택 8개동 1937세대, 오피스텔 703실과 판매시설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공사비는 약 7,183억 원입니다. 부산 1호선 좌천역이 반경 250m 내에 위치해 교통환경이 뛰어나며 사업장 주변으로 다수의 개발 호재가 있어 향후 부산역 인근 랜드마크 단지가 될 것으로 기대되는 사업입니다. 각종 규제 속에서도 조합과 조합원의 니즈에 부응하는 최적의 사업 조건이 이번 수주의 성공 요인이라 평가받은 만큼 현대엔지니어링은 모든 역량을 총동원할 예정입니다.